감정을 믿지 말고 성경을 믿으라. 처음 기독교에 입문했을 때 주의 깊게 들은 말이다. 감정은 신뢰의 대상이 아니니 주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그 기준으로 살라는 것이다. 사실상 상처나 시험이란게 타인에 대한 감정 때문이다. 난 INTJ다. INFJ, INTP, INFP 등은 내향이기에 감정 사고에 민감하다. 그래선지 감정을 믿지 말고 성경을 믿으라는 말이 맘에 와 닿았다. 성경은 역사이고 사실적이며 영적인 모든 면을 습득하여 하나님의 뜻과 나에 대한 통찰을 준다. 감정이 나 자신에게 기인하지만 상대방에 의한 것일 때 힘겹다. 그 변수가 내 맘 같지 않으며 여러 변수들을 고려하면 더 복잡해진다. 그래 묵인하거나 듣는 척하거나 아니다 싶으면 맘속으로 접는다. INT-유형들이 대체로 그렇단다. 이마 상처를 받지 않고 무례함을 범치 않으려는 보호 혹은 최대의 가성비 추구 때문이다. 어쨌든 감정은 오묘하다. 잣대란 성경도 이해하는 자세와 다양한 변수에 따라 오묘한 것도 알면 알수록 당황스럽다. 성경, 하나님의 뜻을 알고 깨달으며 내 삶에 그분의 뜻이 이루어져 가길 소망할 뿐인데, 매사가 성령의 역사요 열매면 얼마나 좋겠는가. 삼위 하나님의 시역만이 온전하며 완전하기 때문인데, 난 이 땅의 인생인 것을 어쩌랴. 엄연한 한계다. 나의 가정도 타인의 감정도 세상의 가치나 처세도 완전치 못하니 지나친 몰입은 유익치 못하다. 무지와 선동에 속는 것도 결국 내 책임이다. 진리와 선한 양심에 따르는 것만큼 귀한 게 있을까 싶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설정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인천 송도역 남인천 농협 앞 BeZamah 카페에서 이종하였습니다.